LINNHUE 스피닝 낚시 릴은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제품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된 중공 이중 그립 핸들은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여러 색상 옵션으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Preloading 스피닝 휠 방식으로 부드러운 회전이 가능해 초보자부터 숙련된 낚시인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오션, 갯바위, 강, 저수지 등 다양한 낚시터에서 가짜 미끼와 함께 활용하기 좋으며 실용성과 내구성을 고루 갖춘 제품입니다. KastKing-Sharky III 낚시 릴은 혁신적인 물저항 회전 기술과 18kg의 강력한 최대 드래그 파워로 다양한 낚시 환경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첫 구매자도 만족할 만큼 뛰어난 가성비와 신뢰할 수 있는 내구성을 자랑하며 부드러운 회전과 안정적인 조작감으로 낚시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빠른 배송과 함께 간편한 사용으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낚시 릴입니다. DUKIO 2024 낚시 릴은 5, 2대1 기어비와 최대 18파운드 드래그 파워를 갖춘 스피닝 릴로 가벼운 무게와 부드러운 작동감이 특징입니다. 많은 분들이 볼락 입문용으로 선택하며 서걱거림이 적고 작은 고기 대상 낚시에 적합하다는 평을 주셨습니다. 2000 사이즈 모델은 스무스한 회전으로 만족도가 높으며 합리적인 가격대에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다만 3000 사이즈 모델은 약간의 서걱거림이 있어 선택에 주의가 필요하며 주로 초보자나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도 무난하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해 입문자에게 추천되는 제품입니다. DUKIO 낚시 릴은 최대 드래그 12kg까지 견딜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금속 스풀과 5, 0대1 기어비로 부드럽고 안정적인 회전력을 제공하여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만족시킵니다. Preloading 스피닝 휠 타입으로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사용하기 좋으며 오션보트 낚시, 갯바위 낚시, 오션비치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미끼 유형으로 가루를 사용하며 견고한 구조 덕분에 오랜 시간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도 부드러운 작동감과 내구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어 신뢰도가 높습니다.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디자인으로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더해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후이디아오 50만 800 시리즈 낚시 릴은 5, 2대1 기어비를 자랑하여 부드럽고 안정적인 드래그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나일론 소재와 녹슬지 않는 베어링으로 오랜 사용에도 부드러운 회전감을 유지하며 최대 5kg의 강력한 힘을 발휘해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탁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Preloading 스피닝 휠 디자인은 조작이 쉬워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강, 호수, 저수지 등 다채로운 낚시터에서 효과적인 낚시가 가능합니다. 가짜 미끼 사용에 최적화된 이 릴은 회전 낚시에 적합하며 견고한 구조로 안정적인 낚시 경험을 선사합니다. 수게이랑 낚시 릴은 견고한 알루미늄 합금 소재와 부드러운 5, 2대1 기어비로 편안한 릴링을 제공합니다. 손쉽게 조작 가능한 ambidextrous 디자인으로 왼손, 오른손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며 최대 15kg까지의 드래그 기능으로 다양한 크기의 어종을 안정적으로 잡아낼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다양한 컬러 옵션으로 편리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낚시 경험을 도와줍니다. 특히 회전이 부드럽고 내구성이 뛰어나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만족도가 높아 여러 낚시 환경에서 활용도가 뛰어난 릴입니다. 메러디스 VANTS 시리즈 낚시 릴은 부드러운 베어링과 강력한 드래그 시스템을 갖춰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5, 0대1의 적절한 기어비와 8kg의 최대 드래그 힘으로 미끼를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으며 스피닝 릴 구조로 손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뛰어난 내구성과 부드러운 회전 기능으로 바다 낚시부터 강, 호수, 갯바위 낚시까지 다양한 상황에 적합합니다. 실사용자들이 빠른 배송과 제품의 견고한 느낌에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BILLINGS SK1000-6000 시리즈 스피닝 낚시 릴은 5, 0대1 기어비와 2LB 최대 드래그를 자랑하며 민물과 소금물 낚시에 모두 적합합니다. CNC 금속 로커 채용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무게는 270g에서 450g 사이로 가벼워 휴대가 편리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디자인이 매우 세련되고 만족스럽지만 일부 제품에서 공회전 시 소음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어 구매 전 참고가 필요합니다. 포장 상태에 대한 개선 요구도 있으나 가성비 좋은 선택지로 평가됩니다.
로우브리노스 BK 스피닝 낚시 릴은 왼손, 오른손 교환이 가능하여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민물과 바닷물 모두에 적합하며 송어, 잉어 등 다양한 어종 낚시에 이상적입니다. 5. 2대1 기어비로 회전감이 부드럽고 힘있어 찌름과 끌림에 강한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나일론 소재로 튼튼하면서도 가벼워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다양한 낚시 환경, 특히 강, 호수, 저수지와 같은 한국 내 낚시터에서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 후이디아오 낚시 릴 스피닝 1000 시리즈는 ambidextrous 손방향으로 설계되어 남녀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견고한 금속 스풀이 장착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기어비 5.2, 1로 부드러운 회전감을 제공합니다. 가짜 미끼와 호환 가능한 preloading 스피닝 휠 타입의 낚시 릴로 다양한 낚시 환경, 예를 들면 호수, 강, 저수지, 스트림, 관리된 필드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잉어 낚시 및 바다 낚시에 적합하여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후이디아오 낚시 릴 1000-7000 시리즈는 최대 8kg의 강력한 힘을 자랑하며 ambidextrous 손방향과 내구성이 뛰어난 나일론 재질로 제작되었습니다. 5. 2대1의 기어비를 가진 회전 낚시 릴로 잉어 및 바다 낚시에 적합한 preloading 스피닝 휠 타입입니다. 다양한 낚시 환경인 호수, 강, 저수지, 스트림 등에서 사용 가능하며 가짜 미끼를 사용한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낚시 애호가들에게 실용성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하우트톤 CD 스피닝 낚시 릴은 5, 2대1 기어비와 13.23 lbs 최대 드래그를 자랑하는 고성능 제품입니다. 접이식 CNC 이중 암구조로 견고하며 민물과 바닷물 모두에 적합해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Ambidextrous로 손방향에 관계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가짜 미끼를 이용한 회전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가격 대비 높은 품질과 빠른 배송으로 구매 만족도가 높으며 특히 더블릴 사은품이 함께 제공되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다만 라인이 고르게 감기지 않는 점이 있어 사용 시 참고하면 좋습니다.